어? 이야, 이거 어떻게 찾았어요, 여기?
어떻게 찾았냐고?
응.
이건 독자적으로.
와, 이거 진짜 끝내주는데?
야, 근데 난 33,000원짜리에 이렇게 또 호타테라고, 뭔지 알지 이거?
몰라요? 아, 예, 간자, 간자.
키조개 관자. 야, 이런 거 주는 집도 처음 봤네. 내가 다녀본 숙성 사시미집에서 3만원짜리 이렇게 주는 데는 처음 봤는데?
그리고 요거.
간발의 오토상. 간발의 오토상 한번 따라 보겠습니다.
야, 진짜.
간발의 오토상.
아, 이게 차갑게 먹는 거라 나 이게 처음 봤네. 난 사케는 다 뜨겁게 먹는 건 줄 알았어요.
아니, 낙지인데?
아, 낙지예요?
아,
왜요?
잘 왔다.
잘 왔어요?
그 왜 스시집 가면 다코 와사비라고 있잖아. 타코 와사비.
예.
이렇게 김 말아놓은 밥 위에 낙지를 이렇게 쪼사가지고 얹어놓은 그 타코 와사비라는 스시가 있어.
예. 예. 예.
한번 먹어봐. 이거를 내가 여기서 뭐 말로 표현할 수가 없네.
와사비 맛이 굉장히 강하네요.
강한데 요 양념도 맛이 있는 거야.
그러니까
이게 허접한 데는 이 맛도 저 맛도 아니거든.
뭐 아삭해 또.
그러니까 잘 절인 거야. 이제 광어부터 한번 가봅시다. 코를 좀 괴롭히죠, 코를. 아, 이 젓가락질이 안 되고 그래. 내가 가본 숙성 횟집 중에서 세 손가락 안에.
그 정도야?
숙성회 치고서도 되게 식감이 쫀득쫀득하다.
오. 뭐야 이거?
내가 지금 아직 안 먹어봐서 모르겠는데 둘 중에 하나야.
뭐요?
육회 안 하면 참치 볼살.
마블링 있어요.
마블이 좀 그래 보이긴 해.
예. 예, 예, 예.
근데 이게 사실 참치든 육사시미든 기름 소금은 다 맞아.
야, 육회인데 맛있는 육회다. 이거 진짜 대박집이다. 야, 이거 맛있어 보이는데, 이거. 아, 이거 컵에다 따라서 마셔야 되는 거 아니야? 금방 없어질 것 같은데?
아.
어우, 부드러워.
여기 자주 오자고 그러시는 건 아니야 또?
야, 다음에는 회는 무조건 여기로 오자. 숙성은 무조건 여기로 오자.
아, 진짜 좋네.
뭐 영상을 찍는 것도 좋지만
예.
일단 먹으러 무조건 여기로 와야 돼.
참치를 어우, 막 소고기 같아. 기름장에 찍어서 이렇게.
맛있지?
아, 여기 진짜 찐맛집이다.
<laughs> 이것도 원래 기름 소금이야. 그래, 이것 때문에 기름 소금 줬나 봐.
아, 방어도 기름 소금 찍어 먹어요?
그럼. 매니아들은
아, 나 이걸 또 처음 이렇게 또 처음 찍어 먹어보네.
손님을 배려해서 하는 것들이 많다. 이 한 접시 안에 모든 게 녹아있네. 딱 보니까. 도미 한번.
도미야?
야, 요것도 위에 살짝 데쳤네. 요것도 힘 들어간 거야 이거. 어? 우리 오늘 선택받은 거야. 여기 오라고. 전화로도 안 되는데 왔더니 자리가 있어?
어때요 맛이?
껍질은 쫀다.
예.
살은 자 쫀쫀 쫀. 10가지잖아. 일본에서 카이센동을 10가지 주는 집이 없어. 근데 얘가 식감이 좋아. 고소해. 오, 참치 와사비 기본 아니야? 얘는 무슨 숙성을 해도 이래. 응? 아우. 야, 근데 이 집은 무조건 또 간 집이다.
부위가 뭐가 중요하겠어요?
그치.
맛있으면 되지.
이거 뭐 매일 먹는 것도 아닌데 이거 어떻게 다 기억해.
예.
<laughs> 근데 맛있어.
<laughs> 이렇게 흡족해 하시는 모습 간만에 봅니다.
야, 이거 맛있다.
간만에 봐요, 형님.
맛있다. 얘가 하위에 그 다음에 윗등급이 그 얘 위에가 얘야.
아, 식감이 진짜 좋아. 아, 이게 부드러움이.
숨은 맛집이었네. 우리한테. 얼음이 깔려 있으니까 신선도가 참 좋고 계속 보존되니까 좋다.
예. 예.
응? 대어를 낚았다.
저도 원탑, 원탑.
오늘 우리 임무를 완수했습니다.
아, 네.
기분이 좋습니다. <laughs> 자, 다음 주에 또 봐요.